수호자, 내 영혼의 거대한 성전을 괄목하라. 군체로서 나는 사바툰의 목을 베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나는 승천 차원을 열게 됐지. 이것이 세계가 왕좌가 되었다. 세계는 내 정수를 보호하고 형상을 복원한다. 난 여기서 부활했다. 이곳에서 나는 전능하다. 방랑자.
네가 죽은 줄 알았어. 난
아니, 내 죽음은 쓰지 않았다. 달콤했지. 이게 내 해명이다. 그들은 틀렸다. 모두. 나는 아프지 않다. 미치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자기 희생에만 적합한 존재가 아니다. 내 왕좌는 경이롭고 영원하다. 나처럼.
항상 그랬지.
수호자, 나는 이곳에 한가롭게 있지 않았다. 벽 너머로 속삭임을 들었지. 사실인가? 굴복자의 왕이 돌아왔다는 것이? 나는 내 검을 휘둘러 나의 왕좌를 세웠다. 오래전 군체 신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들의 곡물과 선혈로 세계가 탄생했다.
오릭스의 왕좌를 봤을 것이다. 드레드노트와 그의 궁정, 고위 전쟁, 그렇게 불렀지. 너를 굴복자 왕의 기억은 동등한 존재로서 인정한다. 살해자며 후계자인 널. 그러나 누이들은 오라비를 되찾고 그 힘을 자신들의 도구로 삼고자 한다. 시부 아라스는 형제들에게서 쫓겨났듯이 왕좌에서도 쫓겨났다. 그녀는 이제 모든 것을 되찾고 죽음과 정복의 길로 돌아가려고 하지. 그러나 빛을 받아들이고 대마녀단에 있는 사바투는 벗어나려고 한다. 벌레에게 했던 맹세에서도, 남매를 그 거래로 이끌었던 거짓에서도. 하지만 계획대로 되진 않을 것이다. 그들의 욕망도 파멸도. 난 군체에 대항하여 만든 나의 왕좌를 고위 이단이라고 이름 붙일 것이다. 이제 나는 이곳의 창시자이며 또한 간수이다. 나의 왕좌는 오릭스의 감옥이 될 것이다. 수호자, 내가 돌아왔다. 내 왕좌는 불사불멸이다.
당신이 돌아오다니 기쁘군요, 에리스. 드디어 승천 차원의 발판이 생긴 것이 정말 기쁩니다. 당신 왕좌 세계는 생각지도 못했던 전략적 이점입니다. 전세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래, 잘 활용할 생각이다. 메아리를 장악하고 오릭스를 내 왕좌에 속박해야 해. 의지 파괴자가 열쇠다.
그 힘을 사용하면 오릭스를 메아리에서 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에리스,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군요. 하지만 메아리의 존재가 너무 위험하다는 것만은 잘 압니다. 의지 파괴자는 드레드노트의 초강력 무기 촉매제였습니다. 그건 엄청난 파괴력을 지니고 있죠. 수호자님, 당신이 그 검을 휘두를 수 있다면 메아리와 오릭스를 파괴할 수 있을 겁니다.
잠재력의 낭비다. 메아리를 활용하면 승천 차원을 쉽게 다닐 수 있지 않은가. 그런 힘을 없애버릴 수는 없지, 부사령관.
사바툰이나 시부아라스에게 빼앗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오릭스의 자매 사랑이 약해졌다. 그들의 위협을 약화할 방법을 알지도 모르지.
굴복자 왕의 협력에 의존하겠다는 말씀이십니까?
수호자가 가진 의지의 힘에 의존하겠다는 거다. 하지만 아직 검은 완성되지 않았고, 나를 위해 그 검을 휘두르는 것은 수호자에게는 지나치게 버거운 일이다. 메아리를 파괴할 수도 오릭스를 없앨 수도 없지.
우리에게는 전선을 유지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드레드노트 작전은 우리에게 있어서 더없이 중요합니다. 힘을 사용하십시오. 결의를 다지십시오. 우리의 발판을 찾아서 반격해야만 합니다.